핫플러스 발열 도시락으로 따뜻한 한 끼. 핫플러스 발열 도시락 전투식량 비빔밥 라면밥 육 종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불 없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정말 딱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통기한이 남아있어 안전하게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메뉴가 포함되어 있어 매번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이죠. 조리 방법도 간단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. 특히 뜨끈한 비빔밥이나 라면밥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에요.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HOT&COOK 육 종 모음 셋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발열 기능이 있어 즉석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식품이에요. 다양한 메뉴가 담겨 있어서 캠핑이나 등산에 딱이죠. 특히 라면에 밥, 쇠고기밥, 김치찌개 라면밥 등 여러가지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각각 십만 백이십 그램의 적당한 양이라서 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. 사용법도 정말 쉽고 전자레인지 없이 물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맛도 기대 이상으로 좋았고 특히 김치찌개 라면밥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캠핑 필수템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. 다음 외출 때 꼭 챙겨보세요. 군납업체가 만든 원터치 발열 전투식량 삼 종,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제육, 닭갈비, 소불고기 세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도 넓고 즉석조리 식품이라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. 따로 물이나 도구 없이도 쉽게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발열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따뜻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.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편리한 도시락을 만날 수 있다니 정말 신세계입니다.